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어, 제가 이제 레진, 레진 치료가 굉장히 테크닉 센시티브하고 어, 심미적으로 치아를 최소 삭제하면서 좋은 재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이제 레진 치료를 제대로 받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치료를 위해서 뭔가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중이었는데, 이제 앞니에 과거에 했던 레진이 떨어져서 재치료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를 보면서 레진 치료에 대해서 한번 다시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 년 전에 한 레진이 떨어져서 오 년 전에 했는데 오 년 전에 다시 붙였는데 또 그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앞니 레진이 자꾸 떨어지니까 이제 앞니가 보이는 부분이니까 어, 굉장히 이제 신경 쓰이시는 거죠. 그래서 치료 전 상태의 모습이 다행히 남아 있었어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치료 경과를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특히 이제 앞니 쪽이나 다른 치료 임플란트 환자분에서는 이제 그 레진 떨어지기 전에 사진이 그래서 있었던 거거든요. 이런 사진이 어, 있어야지만이 이제 이 환자가 몇 년 후에 다른 치료를 받고 난 후에 비교를 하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사진의 전후 엑스레이도 자료를 쌓아놓고 비교를 하게 되면 조금 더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이전 상태에 대해서 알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더 좋은 치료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이제 이 치아랑 이 치아랑 놓고 봤을 때는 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심미적이다. 앞니에서 심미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심미성이라는 거는 제가 늘상 말씀드렸지만 예쁘다 이 개념보다는 자연스럽다가 더는 저는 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치과 치료를, 앞니 치료를 했을 때 어, 티가 난다? 그거는 저는 비심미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티가 안 나려면 이제 좌우의 대칭성을 좀 맞춰줘야 된다라고 이제 제가 강조를 많이 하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레진이 자꾸 떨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이 치아에 비해서 조금 낮게 레진을 해줬고, 레진이 좀 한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데가 좀 경계 부위가 조금 보이고, 그리고 레진이 이 치아에 비해서 광택도 덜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환자분이 다시 떨어졌다고 말씀하실 때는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해야 되는데, 좀 어떻게 보면 뭐 크라운을 씌워버리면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편하긴 하겠지만, 이제 크라운이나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 어, 좀 더 심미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한데, 어, 이 옆에가 만약에 충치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제가 라미네이트나 크라운으로 가는 것도, 왜냐면 삼십 년 전부터 레진을 해서 계속 떨어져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니까 제가 이거를 추천을 좀 해 드릴 텐데, 너무 이런 데가 멀쩡한 상태셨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레진으로 해서 일단 해보고, 자꾸 이게 레진이 속을 썩이면 나중에 이제 보철을 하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분이세요. 그래서 어쨌든 레진을 최선을 다해서 또 원칙적인 접착을 통해서 해줬고, 이제 레진을 하고 나서 자세히 보시면 이제 이 부분 잇몸 라인은 제가 이제 건드리진 않아서 잇몸 라인이 실은 저는 조금 비대칭이라서 조금 걸리기는 한데, 최소한 그 잇몸 라인을 이렇게 했을 때 입술이 이제 잇몸 라인을 가리니까 여기를 만약에 가린다 치면 이 위쪽 부분은 조금 최대한 비슷하게 모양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레진을 하고 나서 티가 나지 않게, 티 나지 않게 폴리싱을 잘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보면은 이쪽이 맨질맨질한 치아 표면처럼 레진한 거랑 치아 사이의 경계 부위가 굉장히 맨질맨질하게 폴리싱이 잘 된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치료 전 사진을 보고, 그리고 깨진 모습 아까 기억나시죠? 여기가 이렇게 깨져 있었죠. 이렇게 깨져 있었던 거를 이제 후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잘 메꿔진 걸 볼 수가 있고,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했던 레진이랑 저희 병원에서 했던 레진이랑 조금 어떻게 보면은 모양, 그리고 색깔, 그리고 저희가 이제 polishability라고 하는데, 폴리싱, 맨질맨질한 표면의 텍스처가 굉장히 어떻게 보이세요? 저는 이제 노력을 많이 해서 제 눈에는 뭐 마음에 백 퍼센트 든 적은 한 번도 없지만 환자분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게 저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소한 이게 뭐 최소 뭐 기공물 만든 것보단 당연히 비심미적일진 몰라도 그 전에 레진 치료한 것보다는 훨씬 자연스럽고 심미성을 가졌다고 생각을 하고, 레진 치료를 하게 되면, 어, 어떻게 보면 어, 여기 부분의 경계 부위가 또 뭔가 약간의 변색, 틈새가 생긴다고 하면 이런 것들을 갖다가 잘 다듬으면서 주기적으로 경과 체크하면서 뭐 일, 이 년에 한 번씩 약간씩 약간씩 다듬으면서 쓰게 되면 더 오래 쓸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래 쓰고 싶으신 분들은 레진을 하셨다고 하시면 하신 치과의 정기 체크업에 꼭 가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잘 다듬어 가면서 경계 부위를 다듬어 가면서 잘 쓰시면 좋겠고, 앞니에 이렇게 어떤 치료를 하신 분들은 숙명이에요. 그냥 앞니로 뭘 뜯어 드시는 거는 가급적 피하셔야 되시고, 최대한 가위로 잘라서 어금니 쪽으로 뭔가 물어 뜯는 것, 갈비를 뜯는다던가 앞니로 뭘 깨문다던가 베어 먹는 것들은 좀 삼가시는 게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리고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